안녕하세요. 전 사십 대이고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워킹맘이라면 아마 오늘의 제 사연이 더욱 공감 가실 듯해요. 아이는 키워야 하고 키우려면 또 돈을 벌어야 하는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의 굴레에 빠져 하루하루를 피눈물을 흘리고 삼키며 살았던 지난 날들을 다시금 떠올려보며 오늘의 사연을 한번 공유해볼까 합니다. 전 웹디자인의 편집 쪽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처음엔 전망이 그리 좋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의외로 일을 하다 보니 더 전망이 좋아졌던 일이었고 제 일을 사랑하게 되었죠. 하면 할수록 매력적이었고 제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계기를 늘 꾸준히 만들어주는 직업이었습니다. 이 직업으로 일을 하다 상대 거래처 회사 직원이었던 남편과 연이 닿아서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서로 삼십 대의 나이에 만나게 되었죠. 나이 차는 겨우 세 살 차이로 적지도 많지도 않은 딱 적당한 나이 차이에 적당한 시기에 만났습니다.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제가 안정이 된 시기에 안정된 사람을 만나서 말이죠. 남편도 저도 월급쟁이였지만 전 언젠가는 회사가 아닌 프리랜서로 일을 하며 제 이름을 걸고 제 일을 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더 노력하고 배워야 했고 이쪽 바닥의 이미지도 좋게 많이 쌓아야 했죠. 입소문이 빠르고 무서운 만큼 입지를 쌓기 위해선 이미지 메이킹은 필수였습니다. 그런데 남편과 제가 연애를 한다는 사실이 이리저리 퍼지면서 예상치 못하게 이쪽 바닥에 이슈가 되었고 덕분에 제 이름을 알리는데 한몫하기는 했어요. 사내 연애까지는 아니어도 비슷한 느낌이어서 아무래도 많은 관심을 받았죠. 그렇게 남편과는 연애를 하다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맞벌이를 했어요. 그리고 언제고 아이를 낳더라도 맞벌이는 할 계획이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맞벌이가 아니면 도저히 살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 방법이 어디 있나요? 둘이 열심히 벌어먹고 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결혼 후에도 내내 열심히 일을 했고 아이를 낳고 프리랜서로 전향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프리랜서로 전향해서 일을 한다는 게 결코 쉽지도 않았고 아직은 제가 부족하고 배울 것이 더 많았기에 시기가 별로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을 했죠. 그러던 중 저희 부부가 결혼한 지 일 년쯤 되었을 무렵 아이가 찾아와줬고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으나 아직 프리랜서로 전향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 최대한 만삭 때까지 버티다 출산휴가를 받고 출산 후에는 육아휴직 딱 이 개월만 하고 복직을 해야겠다 싶었죠. 저희 친정엄마께서 딸아이를 봐주신다고 하셔서 마음 놓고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결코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지만 방법이 없었어요. 시터를 구하자니 솔직히 남의 손에 그 어린애를 맡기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남편과 상의 끝에 위와 같은 결정을 내렸고 저희 친정 엄마께서는 그래도 일 년 정도는 쉬다가 들어가지라며 아쉬워하셨죠. 몸도 상하고 애기도 눈에 밟혀서 어떻게 일을 하려고 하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시모는 완전 다르셨어요. 요즘 젊은 여자들도 능력 없으면 결혼도 못하는 거라면서 애 낳고 집에 팔자 좋게 퍼져 사는 여자들 보면 한심하기 짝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늘 제게 무슨 세뇌하듯 하시던 말씀인데 제가 일을 쉰다고 한 적도 없는데 혹여나 제가 일을 관두고 집에서 애를 볼까봐 불안해했죠. 그런 마음이 너무 느껴지니까 너무 꼴보기 싫었습니다. 난 요즘 집에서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 받아먹으면서 팔자 좋게 퍼져 사는 여자들 보면 그렇게 한심하기 짝이 없더라. 왜요? 어머님, 그게 다 본인 팔자죠. 전 부럽던데요. 남편이 돈 잘 벌어다 주니 집에서 편히 살림하고 애기한테 집중할 수 있는 건데 얼마나 좋아요. 미련하고 한심한 소리 하지 말아라. 넌 절대 그럴 생각도 하지도 마. 알겠지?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직업 없는 여자들이 어딨어. 내가 애초에 너 맞벌이도 안 하고 직업도 없고 그런 애였으면 며느리를 허락도 안 했어. 남자가 집 사오고 돈 벌고 그런 거 다 옛말이지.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안 그러니? 뭐 그렇죠. 그런데 신혼이면 맞벌이가 맞는데 아기를 낳으면 다르긴 하죠. 그 조그만 핏덩이를 두고 나가서 돈 번다는 게 어디 쉬워요? 어머님 얘기도 산모도 참 서로 못할 짓이죠. 얘 좀 봐라. 얘, 나는 애 낳고도 바로 뛰어다닌 사람이야. 요즘 세상이 이상해서는 산후조리원이네 뭐네 그딴 거에서 산모를 아주 무슨 여왕 대접하는데 그럴 필요가 뭐가 있냐, 안 그래? 아무튼 애 낳고 이 개월 육아휴직 그거 하고 바로 일하는 거 맞지? 맞아요, 어머님. 가만 보면 어머님은 제가 일 안 하고 쉴까봐 너무 불안하신 것 같아요. 어, 난 딱 싫어. 그러니까 쉴 생각 하지 말고 일해. 사지가 멀쩡한데 어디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에 기생해서 살 생각하냐? 얼마나 멍청하고 미련하면 안 그래? 전 이런 시모의 마인드가 너무 웃겼던 게 본인 소개였거든요. 저희 시모가 한평생 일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려서 바로 시부랑 혼전임신으로 애 낳고 그렇게 사신 양반이라 한 번은 본인 손으로 일해서 뭘 벌어먹고 살아본 적이 없으셨죠. 그러다 시부가 남편이 이십 대 때 돌아가셨는데 그때 처음으로 일을 하셨냐고 여쭤봤더니 시부가 남긴 돈으로 아주 편히 살고 계신 양반이 저렇게 말을 하니 정말 웃겼습니다.
그리고 막말로 주부가 뭐 어때서요? 전 너무 부럽거든요. 내 새끼 낳아서 떼놓지 않고 품에 끼고 내내 돌보면서 그렇게 살고 싶은데 돈이 아쉬우니 그 어린 거 집에 두고 나가서 돈 벌어야 하는 입장인 건데 저렇게 말하는 시모를 보면 열불이 났죠. 임신 기간 내내 시모는 제가 혹여나 몸이 힘들어서 회사를 간둘까 걱정스러워 안부 전화를 매일같이 하셨어요. 제 건강이 걱정되는 게 아니라 회사를 관둘까봐 말이죠. 응, 나다. 출근은 했지? 별일은 없고? 네, 출근했고 별일 없어요. 그래, 산모들 보니까 다 만삭 때까지 일하고 그러더라. 네가 뭐 몸쓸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앉아서 컴퓨터나 두들기는데 힘들 게 뭐가 있겠어, 그치? 곧 출산이니 잘 버텨라. 어머님, 이렇게 매일 전화 안 하셔도 저 안 그만두니까 걱정 마세요. 이렇게 매일 전화하시는 게 더 힘드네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내가 너 그만둘까봐 전화했겠니? 안부 인사지. 어머님, 매일 전화하셔서 첫 물음이 출근했냐, 회사 잘 나가냐, 그만둔 거 아니냐고 여쭤보시잖아요. 그만해주세요. 시모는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해서 저랬어요. 제가 딱 출산 예정일 일주일 전에 출산휴가를 써둔 상황이었는데 이것도 트집을 잡았죠. 뭐하러 일주일이나 쉬냐면서 말입니다. 쉬면 뭐하냐고, 하루라도 일을 해서 돈을 벌 생각을 해야지. 어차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일하는 거 힘든 것도 없는데 쉴 생각이나 한다면서 제게 미련하고 책임감이 부족하다는 말을 하더군요. 참 어이가 없고 화가 났지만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곧 출산을 앞두고 있고 제 감정이 애기한테 전달이 되니 굳이 시보 때문에 화를 내고 싶지 않았거든요. 겨우겨우 참았지만 출산휴가 고작 일주일 동안 시모의 잔소리 폭격에 스트레스를 잔뜩 받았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영상통화가 왔길래 전화를 끊고 다시 걸어서 잘못 거신 것 같아서 전화를 다시 걸었다니까 영상통화가 맞다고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싶어서 우선 카메라를 꺼둔 채 받았더니 주변에는 시모 지인들로 추정되는 사람들로 많았고 시모는 제게 이렇게 말했죠. 응, 세정아, 애기 입체 초음파 최근에 한 거 있지? 아니, 그거 좀 보여줘봐. 내가 그 사진을 잘못 눌러서 삭제했더라고. 네? 아, 빨리 보여줘봐. 얘 코가 너무 오똑해서 코밖에 안 보인다고 하니까 이것들이 갓난쟁이가 뭘 그러냐고 안 믿잖니.
그렇게 전 입체 초음파 사진들을 하나 둘 셋 계속해서 영상통화로 보여드렸고 시모와 지인들은 애기의 얼굴이 이렇네 저렇네 평가를 하기 시작했죠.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아이의 얼굴로 평가를 하고 있는 걸 더 듣고 싶지가 않아서 끊고 싶었으나 시모는 거기서 겨우 참는 제게 한 방을 더 먹였습니다. 아참! 그리고 너 애 낳고 두 달 있다 복직하는 거 맞지? 아니, 내 친구네 며느리가 그런다고 해놓고는 지금 집에서 살림만 하고 있다는 거야, 글쎄. 너는 그러는 거 아니지? 어머님, 제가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커봐라, 얘는 아니라니까. 얜 지 돈 벌어서 지가 쓰는 애지. 막 그런 애가 아니야. 시모와의 갑작스러운 영상통화는 너무 불쾌했고 끊으려고 하면 질문하고 끊으려 하면 질문을 해서 끊을 수도 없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시달리고 또 시달리다 겨우 출산을 했고 조리원에서 딱 이 주 있기로 했어요. 그 이 주 동안은 조리원 천국은커녕 시모의 전화 때문에 전 결국 전화를 꺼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사회와 단절하며 살았어요. 얘를 보여줘라. 회사에는 연락했냐? 복직 날짜는 정확히 언제냐? 하는 거 맞냐? 부터 시작해서 정말 악질일 뻔한 걸 겨우겨우 참아내고 있었습니다. 조리원에서 나오고 친정 엄마께서 저희 집에 와 계시며 아이를 함께 돌봐주셨어요. 남편도 이런 친정엄마께 감사하다며 용돈과 수고비 개념으로 돈을 챙겨드리자고 했고 저 역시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선을 딱 그었죠. 그러면서 슬쩍 남편이 이참에 시댁에도 용돈을 드리자고 하는 겁니다. 많은 고민 끝에 금액은 당연히 아이를 봐주시는 저희 친정엄마께서 훨씬 많이 받으셨지만 시모에게도 약소한 용돈을 드렸어요. 그렇게 매달 돈이 나가게 되었죠. 육아휴직을 했던 두 달은 정말 눈 깜짝해 보니 흘러가 버렸고 어느덧 복직을 해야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복직을 하고서도 문제가 없었던 건 친정엄마가 아이를 봐주고 있으니 너무 안심이 되었어요. 그치만 이 평온함이 그리 오래가지 않았죠. 친정엄마께서 허리가 원래 안 좋으셨는데 디스크가 너무 심해지셨고 도저히 이 상태로 아이를 봐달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엄마께서는 괜찮다고 하셨으나 전 절대로 그럴 수 없었죠. 이미 아이를 봐준 것 때문에 이렇게 되신 것 같아서 너무 속상했는데 말이에요. 결국 아이는 어린이집에 보내게 되었고 저희가 퇴근할 때까지만 딱 그 두세 시간만 시모에게 부탁을 드려봤으나 죽어도 싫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님, 상황이 이래서 그런데 연하 하원하고 저희 퇴근할 때까지만 넉넉히 세 시간 정도만 봐주실 수 있을까요?
아우, 나는 얘 못 본다. 나 우리 애들도 겨우겨우 키웠어. 그리고 다 늙어서 얘 보면 골병 들어. 니네 엄마가 대단한 거지. 나는 싫다. 연하가 아무리 내 손녀고 이뻐도 내 몸까지 골병 들어서 봐줄 정도는 아니다. 나도 살아야지. 내가 골병 들고 어디 아프기라도 하면 니들이 뭐 나 책임져줄 거냐? 그 잠깐 동안 봐줄 시터 구하는 것도 애매해서요. 그건 니들 사정이지. 니들만 애 키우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난 싫다. 시모는 딱 잘라 거절을 했고 결국 전 회사에 양해를 구해서 출근 시간을 당기고 퇴근 시간을 당겼습니다. 이것만 해도 이미 제 사정을 충분히 봐주신 거라 꽤나 눈치가 보이는 상황이었으나 아이를 키우다 보면 변수라는 게 참 많죠. 갑자기 아프기라도 하면 급하게 애를 데리러 가야 했고 그럼 일하다 말고 반차, 연차를 쓰고 가야 했어요. 이게 한두 번도 아니었던 게 유독 딸아이가 잔병치레가 많은 아이였죠. 너무 눈치가 보여 남편에게 연락해서 좀 가보라고 해도 본인은 절대 못 간다며 엄마인 당신이 알아서 하라는 말만 하고 연락 두절이었어요. 얘를 저 혼자 낳은 것도 아니고 저 혼자 키우는 것도 아닌데 열받는 것은 물론 서럽기까지 하더군요. 결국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근태가 엉망이 되었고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하게 되었죠. 그치만 억울하지 않았고 이해했습니다. 제가 대표 입장이라도 저 같은 직원 못 끌고 가죠. 하루아침에 실직을 하고 백수가 되니 막막하긴 했습니다. 그치만 어디까지나 아이를 키우다 일어난 일이고 저만의 문제나 책임이 아니라 생각했기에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를 시도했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래서 당신한테 같이 좀 하자고 했잖아. 당연히 같이 하는 게 맞지 않아? 나만 엄마고 나만 부모야? 어쩜 그렇게 무책임해? 돈만 벌어다 주면 그게 부모가 아빠니? 그럼 나도 그렇게 할 테니까 당신이 연하 케어해. 왜 나한테 다 떠넘기고 그래? 난 아빠고 당신은 엄마잖아. 결국 가장은 나 아니야? 가장이 무너지면 집 기둥이 무너지는 건데 그걸 원하는 거야? 이럴 때만 가장 같은 소리 하지? 어쩔 거야? 내가 다른 회사를 들어간다고 해도 이 상황은 똑같이 벌어질 거고 당신은 같이 해줄 마음도 없고 시터를 구하려 해도 쉽지 않고 그건 또 당신 싫다고 하고 나더러 어쩌라고. 아, 그냥 연하가 지금 너무 어려서 그런 거니까 한 이 년 정도만 당신이 옆에 붙어서 살림하면서 해봐. 내가 이 년 동안은 어떻게든 커버해볼 테니까 그게 좋겠다.
맞벌이로도 허덕였는데 당신이 외벌이로 뭘 어떻게 커버할 수 있는데 현실적인 얘기를 해. 생활비 따박따박 주고 내 돈 벌어서 다 꾸려 나갈 테니 그냥 살림하고 연하 키우라고 이 년 동안은. 그렇게 결국 남편과의 다툼 끝에 결론은 이 년 동안 저더러 집에서 살림을 하라는 거였죠. 이 말이 설레지도 기쁘지도 않았던 게 집 사정을 뻔히 아는데 대체 뭘 믿고 저렇게 큰 소리를 치나 싶었습니다. 그치만 당장 방법도 없었죠. 친정엄마도 시모도 그렇다고 시터는 또 남편이 싫다고 구하는 것도 쉽지 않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답답한 상황 속에서 저만 죽어나가는 거였으니 그냥 얘를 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접한 시모는 아니나 다를까 한걸음에 집으로 쫓아와 한바탕 난리를 치셨죠. 너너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뭐 맞벌이를 할 거니 걱정하지 마. 고작 몇 년 맞벌이하고 얘 핑계로 관둬가면서 뭐 잘났다고 그렇게 큰 소리를 뻥뻥 친 건데 웃기지도 않네 정말. 너 결국 노리는 게 이거였냐? 아범이 번 돈으로 기생하면서 집구석에서 눌러앉아 그렇게 살리는 거였냐고. 어머님, 상황 뻔히 아시면서 그렇게 말씀하고 싶으세요? 뻔히 알긴 개뿔. 네가 얼마나 보잘게 없으면 잘리겠냐? 네가 능력 있고 똑소리 나는 애였으면 회사에서 너 붙들고 있지 나가라고 했겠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게 그럴 거면 연하는 뭐하러 낳았어? 돈이나 더 벌고 낳던가 했어야지. 능력도 없는 게 여러 가지로 열받게 하네. 당장 나가서 일해. 돈 벌으라고. 마트 가서 일하던 편의점 가서 일을 하던 일해. 아범 돈에 기생할 생각하지 말고. 시모는 저더러 남편 돈에 기생하지 말고 어디든 가서 일을 해. 돈을 벌으라고 했고 남편은 딱 바로 다음 달부터 치사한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생활비가 들어있는 체크카드를 내밀며 앞으로 이걸로 생활비를 하라고 주며 말을 하더군요. 이거 생활비 카드거든. 여기 사십만 원 들어있으니까 앞으로 딱 한 달 동안 무조건 이걸로 생활해. 뭐라고? 왜 못하냐? 돈도 못 버는데 사십만 원이 꽁으로 생겼으면 감지덕지 해야지. 여보, 연하 엄마야, 왜 그러냐? 지금이랑 한 달 전이랑 같아? 왜 그래? 당신 똑똑하잖아. 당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러려고 나더러 살림하라고 했어? 돈으로 치사하게 굴려고? 사십만 원이 꽁으로 생겼는데 이게 치사해? 이야, 이세종 수준 높네. 땅을 파봐라. 백 원 하나 나오나. 내가 이 돈 벌려고 얼마나 개고생을 하는데 귀한 줄 모르고 어휴.
굴려먹었다 당신은. 그리고 앞으로는 아껴야 하니까 적당히 먹어. 집에서 하는 것도 딱히 없는데 삼시세끼 다 먹을 필요 없잖아, 그치? 요즘 다이어트다 건강이다 해서 일일 일식 많이들 하니까 그거 해. 당신도 그래야 식비가 줄지. 나야 밖에서 먹으니 괜찮은데 당신 입으로 들어가는 건 다 내 돈이잖아? 말 다 했니 정말? 아니 다 안 했고 이번 달부터 당신네 집은 용돈 없다? 그건 뭐 당연한 거니 굳이 설명 안 한다? 야 김민수, 너 진짜 이럴래? 양심이 없네? 그럼 돈도 못 벌면서 니네 집에 용돈까지 보내라고? 내가 번 돈으로 생색은 다 내시겠다? 그게 아니라 지금 양가에 드릴 용돈은 다 못 드리지. 한 푼이 아쉬운데 우리 형편에 어떻게 용돈을 드려? 아니지, 난 벌잖아. 우리 집에 난 드릴 수 있는데? 정 효도하고 싶으면 네가 벌어서 드리던가. 왜 자꾸 우리래? 너는 못 벌고 나는 버는데. 남편은 심각할 정도로 절 무시했습니다. 본인이 경제권을 확 쥐고 흔들기 시작했고 돈으로 치사하게 굴었죠. 서러워서 참 많이도 울었어요. 제가 잘못한 게 뭐가 있나 싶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전 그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서로를 닮은 아이를 낳은 것 말고는 없는데 어쩌다 이렇게 된 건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 사람과 시모가 저를 기생충, 거지 취급할수록 전 악해졌고 이를 악물었어요. 시모는 제가 하고 다니는 화장, 뭐 가방, 신발뿐 아니라 저희 집 가구 소품, 가전제품 등등 모두 하나씩 트집을 잡으며 돈도 없는 백수가 하고 다니는 건 갑부 같다면서 대놓고 비꼬며 욕을 했죠. 이미 다 있던 거고 일을 그만두고 저를 위한 쇼핑을 한 게 없는데 말입니다. 검소한 줄 모른다며 본인 아들만 불쌍하다고 내내 조욕을 하다 가는 게 일상이었던 시모였죠. 전 남편을 버리고 싶었고 시모와 남편에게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제가 경제력이 다시 있어야 했죠. 늘 미루고 미뤘던 프리랜서의 길로 다시 접어들었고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 있는 시간과 아이가 자는 밤 시간을 이용해서 미친 듯이 했어요. 하루에 정말 몇 시간도 제대로 못 자고 말입니다. 그렇게 제 이름을 걸고 제 일을 시작했고 하나둘 제 이름을 기억해주는 업체들을 만나기 시작하며 슬슬 일거리들이 생겼어요. 그렇게 일감이 늘어나며 계약건들이 늘었고 기대 이상의 성과를 냈습니다.
월급쟁이였을 때 연봉을 한 달 만에 벌게 되기도 하고 그 이상을 벌면서 프리랜서의 길은 대성공을 했죠. 남편과 시모는 제가 컴퓨터 앞에 앉아서 그저 미련하고 멍청한 짓을 한다며 이렇게 돈을 버는 줄도 모르고 전기세 아까우니 그만하라고 나무랐고 나중에는 생활비에서 그 몇 푼 하는 전기세를 빼고 주더군요. 그러던가 말던가 신경도 안 쓰고 있었고 전 변호사를 통해 미리 모든 걸 다 정리한 후 이혼 통보를 했습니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제가 번 돈이나 양육권을 빼앗길까 무서워서 이 부분을 철저히 준비했죠. 남편과 시모는 이혼을 통보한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혼? <laughs> 너 지금 이혼하자고 했냐? 드라마 좀 그만 보랬잖아. 세정아, 연아 엄마야. 왜 그래? 이혼하면 뭐 먹고 살게. 아니, 막말로 나야 좋지. 미친 것! 당장 이혼해버려. 그냥 저런 미련한 거랑 뭐하러 사니? 이참에 터점고 이쁜 아가씨랑 새장가 들어라. 너도 어디서 저런 멍청한 게 며느리로 들어와서는 넌 지금 이혼하면 네가 어떻게 되든지 분간이 안 서지? 김민수, 네가 좋다고 매달려서 만났고 결혼하자고 졸라서 결혼도 했다. 그리고 애기 그렇게 원한다고 꼭 공동육아 할 거라고 해서 애기도 낳았지. 왜? 그만큼 신뢰했으니까. 근데 결국은 너나 네 엄마나 주둥이로 나부거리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둘을 보면 딱 그 말이 떠올라. 물에 빠져도 저것들은 주둥이는 둥둥 뜨겠구나. 이혼 빠르게 해줘. 그리고 꼭 새장가 젊고 이쁜 여자랑 하길 바라고 너도 니네 엄마도 나중에 너무 배 아파 죽진 않길 바래. 특히 어머님 성질이 워낙 고약하셔야지 배 아파 죽다 쓰러지실까 걱정이네. 아무쪼록 무탈하지 말고 하는 일마다 쪽박차시길. 그렇게 이혼 과정을 밟았고 그 과정에서 제가 프리랜서로 대성공했다는 걸 알았죠. 저희 부모님께 각각 드림카이셨던 제네시스와 벤츠를 뽑아드렸고 명품도 이것저것 선물해드렸거든요. 저 역시 드림카를 샀고 아이와 살 집도 마련했으니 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직접 눈으로 본 시모와 남편은 눈이 뒤집혔고 그야말로 배 아파 죽을라 했어요. 저를 어떻게든 다시 잡으려고 안간힘을 쓰며 달라붙는 거 겨우 끄집어내고 뻥 차버리고 시원하게 정리를 했고 지금은 딸아이와 함께 잘 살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로 여전히 잘 벌고 잘 웃으며 잘 살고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